경기 불황으로 인한 정부의 규제 완화 정책이 나오고 시장가보다 저렴한 급매물이 소진되고 있는 이때가 바닥이며 매수 타이밍입니다. 대구 서대구 IC 인근 서대구 산업단지 내 철거가 완료된 큰 평수 나대지 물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서대구 산단은 너무나 호재가 많은 곳이죠. 서대구 역사 개발, 신공항 출발지, 죽전 네거리와 대구시청 예정지 등이 있고 또 전통된 기업들도 많은데 여기 서대구 산단 내 중에서도 인기가 많은 중리동에 철거 완료된 나대지 전체 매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평수대로 신축도 가능한 건입니다. 위치는 중리동 농심물류센터 바로 옆으로 전면 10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공장용지 1408평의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건폐율은 70%고 용적률은 300%며 전면 43m에 안쪽으로 약 110m 정도 보시면 됩니다. 평수별, 부지별 가격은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주시면 협의토록 하겠습니다. 좋은 위치에 신축 후 원하는 대로 맞춤 설계 가능합니다. 최대한 맞춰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물류산업의 중심인 서대구에 철거 완료된 큰 평수대인 공장창고 부지 매매건입니다. 물류부지, 데이터 부지, 창고 부지로 추천드립니다. 소재지는 대구 서구 중리동 1075번지고 매매면적은 1408평입니다. 전체 부지 매도가는 116억입니다.
매물 접수받습니다. 간단히 문자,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